안녕하십니까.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, 달, 달봉이 아빠입니다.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죠? 음, 저도 고생을 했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좀 의외로 좀 기대를 했는데 음, 기관들 찔끔 겁을 먹고 어, 오늘 좀 형편없었죠, 기관들. 자, 그래도 여러분 기대를 하십시오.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살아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. 자, 기가 막힌 사진이라 얘기했는데 기가 막힌 어, 그래프를 제가 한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일단 여러분한테 꽃길만 걸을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꽃길 걷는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뭐 갑자기 뭐 돈을 뭐 엄청나게 여러분한테 뭐 선사를 하거나 어, 드리거나 뭐 이건 아니고 어, 여러분한테 항상 어, 앞길을 걸어갈 수 있는 어, 제가 빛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사실상 제가 오늘 뭐 좀 일찍 들어와서 좀 쉬려고 했는데 머리가 아파요, 머리. 아, 이 편두통 때문에 아, 주가가 뭐 오백 원, 보통주 오백 원 떨어지고 우선주 구백 원 떨어졌다고 해서 제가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아, 가끔씩 좀 편두통이 있어요. 어, 그래도 여러분 오늘 주가 또 떨어졌다고 이 달봉이가 또 뭐 영상 안 올리고 그냥 집으로 냈다 달려갔나 이러면서 또 욕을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어, 어, 어린 마음에 형님 누님들에 비해서 제가 조금 어리지 않습니까? 음, 그래도 영상 꼭 올리는 마음으로 여러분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가 막힌 그래프가 어, 우선 여러분 이 얘기 하기 전에 음, 필라델피아 여러분 이걸 한번 보십시오. 어, 이 필라델피아가 여러분 이게 지금 일 년 그래프인데 한마디로 지금 이, 지난 이십일 일 날 삼천구백십이 이 포인트 사상 최고치를 찍었죠. 자, 이것만 보더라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한마디로 이 반도체 지표, 반도체 어, 향후에 지금 어느 정도 어, 지금 방향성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최근 며칠 동안 약간 어, 좀 조정을 거쳤지만, 자, 지금 보여드린 게 진빼입니다. 진빼이. 자, 지난밤이죠. 지난밤에 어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어, 조정을 거치고, 그리고 최근에 그 먼저 날뛴 종목들 많죠. 미국의 뭐 팹리스 업체들이 뭐 즐비한데, 자, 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에이엠디, 퀄컴, 뭐 기타 뭐 여러분, 뭐 여러분이 뭐 몰라도 되는 종목들 대부분이 어, 조정을 거치거나 어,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아침 영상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, 안 좋아서 안 가는 게 아니라 단지 어, 순서가 뒤에 올라갈 뿐입니다. 왜냐? 어, 팹리스들이 뭐 전고점을 뚫고 다 지금 오를 만큼 좀 올랐죠. 이제는 향후 뭐 어느 정도 차고 나갈지는 어, 내년에 이제 어, 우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지만, 자, 이 웨, 왼, 왼쪽이 여러분 웨스턴 디지털이고 오른쪽은 마이크론입니다. 자, 왜 이 그림을 보여드리냐? 간밤에 여러분 웨스턴 디지털은 어, 메모리 중에 어, 낸드 사 위 업체죠. 그리고 마이크론은 어, 메모리 삼 강 체제 어, 삼 위입니다. 삼 위. 삼 위 업체 이 마이크론이 여러분 일 년 그래프인데, 마이크론은 오른쪽에 보면 어, 조만간에 어, 전고점 뚫기 일보 직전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간밤에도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, 왼쪽에 웨스턴 디지털은 육 퍼센트 어, 급등을 했습니다. 급등. 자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그리고 뭐 기존 팹리스 업체들 뭐 엔비디아나 뭐 에이엠디, 어, 퀄컴 얘네들은 다 조정을 거쳤지만, 지금 메모리 이 두 업체 미국의 어, 웨스턴 디지털과 마이크론 다 상승을 했죠. 하지만 국내, 국내는 왜 이래, 뭐 왜 이다지도 어, 삼성전자가 조정을 거치는지, 여러분 물론 지금 뭐 새가슴인 뭐 단타 하시는 분들은 뭐 한 요 며칠 한 칠 퍼센트 올랐으니까 어 이제 또 조정 거치겠구나 이러면서 오늘 뭐 에라이 모르겠다 오늘 뭐 팔자 어 또 조정 거치겠지 이래 생각하지만, 그런 분들은 여러분 앞으로의 이 반도체 꽃길을 걸어야 될 분들이 앞은 못 보고 당장에 그, 어, 천 원, 여러분 오늘 오백 원 빠지고 우선주 구백 원 빠졌는데 그 오백 원 구, 구, <laughs> 오백 원 구백 원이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뭐 그다지 그래 뭐 큰 건 아닙니다. 뭐 소, 좋습니다. 뭐 내일 더 빠지고 한 뭐 이, 삼천 원 더 빠져가 다시 또 육만 후반대까지 또 떨어지는 거 아니냐. 그 겁을 지레 겁을 먹고, 물론 학습 효과겠죠. 지레 겁을 먹고 아 지금 미리 빠지고 어, 좀 더 떨어지면 또 들어가야지. 여러분 제발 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. 왜냐? 지금 어, 선행 지표로서 여러분 미국 반도체 웬만한 팹리스 업체들은 거진 뭐 전고점 뚫고 거진 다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차후에 지금 마이크론 그리고 웨스턴 디지털 지금 오르기 시작하고 있죠. 자, 삼성전자 여러분 오늘 왜 안 올랐겠습니까? 물론 수급 여러분 외국인 지금 보고 계시는 자, 외국인들의 수급은 사실상 어, 지금 계속해서 어, 긍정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기관이 오늘 어제 팔아제꼈죠. 자, 기관 외국인, 아, 기관들은 저는 여러분한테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. 왜냐? 좀 예민합니다, 기관들은. 왜냐하면 뭐 지금 뭐 최근에 뭐 언론들 보고, 어 뭐 언론들 얘기를 보면 오늘 뭐 주가 빠진 이유는 이유도 아닙니다. 솔직히 뭐 이유 붙이려면 어디든 다 붙일 수 있겠지만, 뭐 코로나 확산세도 뭐 분명히 이유 중에 하나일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미국의 지금 달러 강세죠. 어 그리고 원화 약세. 자, 이것도 물론 있습니다. 환율적인 문제도 있고, 그리고 뭐 한간에 또 저 어이없는 말 있습니다. 뭐 삼 일 삼성전자 고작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뭐 삼성전자가 뭐 오른 뭐 상승에 대한 뭐 피로감 때문에 뭐 찔끔 떨어졌다. 여러분, 상승에 대한 피로, 무슨 개뿔 얼어 죽을 무슨 상승에 대한 피로감입니까? 어. 새가슴인 기관들이 팔아제꼈으니까 당연히 뭐 오르지 않는 건 당연한 거죠. 그리고 우리 뭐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뭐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어 장기 투자를 하고 적어도 뭐 전고점 뚫을 때까지는 그나마 어 인내를 가지고 들고 계시겠지만, 이제 뭐 꽃길만 걸어야 될 부분밖에 없겠지만, 물론 개인들도 팔았습니다. 어 뭐 지레 겁먹고 뭐 파는 개미들 가지고 제가 뭐 그분들한테 제가 뭐라고 말은 못하죠. 어 팔고 싶은가 파는 거고, 뭐 차익 실현하고 다시 떨어질 때 올려가고. 어 근데 여러분, 오백 원, 구백 원 떨어졌을 때 오늘 팔았다 칩시다. 근데 여러분, 내일, 내일 갭 상승으로 오백 원 아니라 천오백 원, 이천 원 갭 상승으로 시작하면 그때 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? 솔직히 못 들어갑니다. 못 들어가. 아니, 오늘 오백 원, 구백 원 어, 차익 실현할 때 해가지고 아싸 thank you 재수다 땡 잡았다 이러면서 아, 어, 내일 더 떨어지면 어, 좀 더 있다가 어, 들어가야지 하나 했더만, 내일 갑자기 천오백 원, 이천 원 가까이 갭 상승하면서 시작하면 여러분, 그 차익, 차익 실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오르는 거에 대해서 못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놓치는 겁니다. 놓치는 거. 뭐 지금껏 솔직히 좋습니다. 일월부터 지금까지 뭐 조정 계속해서 거치면서 내려왔으니까 오래간만에 급등을 하고 어, 차익 실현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냐, 어, 이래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, 이게 단타만 생각하시고 당장 앞만 보고 어, 좀 더 미래를 안 보고 그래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, 팔 수밖에 없어요. 어, 심리상.
뭐 또 떨어지면 내가 이제 두 번 실수, 세 번 실수는 안 한다. 어, 이런 학습 효과가 머릿속에 이제 내재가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에 들어오셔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, 어, 계속해서 하시다 보면, 어, 여러분의 이 정신이, 어, 피폐해집니다. 한마디로. 자, 꽃길만 남았는데 왜 오백 원 떨어지는데 구백 원 차익 실현을 합니까? 아, 물론 여러분 영끌을 하셔가지고 뭐 빚이 많아서 이자 감당이 안 돼서 뭐 파는 거야 뭐 제가 뭐라 말씀 못 드립니다. 하지만 적어도 삼성전자에 들어와서 여러분 투자하겠다는 마음으로 그 기업 펀더멘탈 보고 향후 반도체가 어떻게 될 거라는 건 제 영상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관련된 유튜버 많습니다. 자, 그분들이 여러분한테 사기를 치겠습니까? 뭘 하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지금 뭐 전 뭐 저는 뭐 유튜브에 유자도 어 명함을 내밀 정도도 아니고 겨우 뭐 해봐요 조회수 여러분 제 조회수로 제 지금 직장 다니고 있는 월급 이상 못 법니다. 겨우 뭐 제가 뭐 돈 뭐 얼마 얼마 벌지도 못하는 걸 가지고 어 제 인생에 있어서 뭐 여러분한테 어그로를 엄청나게 끌어가면서 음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뭐 미친 듯이 얘기하는 건 절대 없습니다. 저도 투자자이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자, 이제는 오백 원, 구백 원에 어, 여러분 손을 부르르 떨어가면서 차익 실현하고 또 내려가면 또 들어오고, 자, 이제는 제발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얘기하는 거 간단하게 제가 요점만 말씀드려도 여러분 다시 한번 또, 어, 오늘 인내를 하시고 홀딩을 하신 거에 대한 또 기쁨의 희망으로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앞에 뭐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모건 스탠리 어, 일전에 메모리 어, 겨울이 온다 어, 이상한 잡소리를 했지만 이 모건 스탠리는 여러분 알고 있죠? 십팔 일 날 보고서에 이 메모리 가격이 덜 나쁠 것이다. 음, 그 얘기를 했으니까 뭐 얘네들이 뭐 이런 얘기하면 뭐 외국인들 참고 분명히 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또 거들었죠. 골드만삭스에서도 최근 보고서 또 나왔습니다. 물론 비슷한 맥락이지만 D램 업계의 그 공급 증가 어려움 그리고 수요처 다변화로 인해서 이 다운 사이클이 어, 짧아질 것이다. 물론 여러분 D램 가격 급락도 과거에 비해서 약해질 수 있다. 상당히 긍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물론 여러분 국내에서도 뭐 한마디 또 거들고 있죠. 내년 산업 전망. 물론 여러분 반도체 업종에 대한 이 비중 확대 나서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물론 증권 일부에서는 뭐 팔아제끼기 시작하지만 뭐 이거는 뭐 오늘 어제 얘기도 아니고, 그리고 당연한 건 지금 코로나 회복이 뭐 물론 된다는 전제하죠. 스마트폰 수요나 어, 당연히 클라우드, 데이터 센터 서버 투자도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우려됐던 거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, 자, 이게 좀 약간 좀 저는 어, 멋있는 얘기인 것 같은데, 어, 투자업계에서도 내년에 이 글로벌 탑쓰리죠. 뭐 삼성전자, TSMC, 인텔 이 설비 투자 규모가 확대가 되기 때문에, 자, 여기에 따라서 뭐 빅포 클라우드 기업이 있습니다. 요번에 이재용 부회장이 뭐 이런 업체들도 만나봤지만 물론 무슨 돈 냄새를 맡았던 것 같아요. 아마존 웹 서비스, 아마존, 어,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알리바바 뭐 몇몇 업체 있습니다. 자, 여기 설비 투자 규모가 이 반도체 업체의 설비 투자 규모를 상회할 정도라니까 당연히 반도체 업종의 이 투자 심리 긍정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겠죠. 자, 제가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그 염승환 이분 이사입니까? 아, 이사죠. 자, 이분 어, 상당히 음, 자, 좋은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걸 알지만 이, 이분이 반도체하고 자동차에 대한 비중을 확대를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자, 뭐 백 퍼센트 믿을 건 아니지만 어, 뭔가 근거가 있죠. D램 가격 반등은 시작되었기 때문에, 그리고 공급 병목 현상도 완화가 되고 있고, 지금 현재 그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어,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어, 반도체 업종에 비해서는 상당히 저평가 어, 매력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국 증시에 있는 어, 업종들 많죠. 걔네들과 어, 차별화할, 차별화한다는 게 차별화를 해야 되겠다. 어, 그런 어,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 긍정적으로 어, 받아들이시고, 어, 일단 기가 막힌 차트 제가 초반에 보여드렸습니다. 자, 내일도 급등을 한다 하더라도 이상할 게 전혀 없습니다. 자, 단지 조정 조금 거칠 수도 있겠지만 반도체 꽃길은 시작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좀 멋진 정보 있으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, 아무튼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